일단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나오게 됐는데요. 저번에는 Love Attack Pinball을 가지고 왔지만 이번에는 Glow Up이라는 미니 2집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멤버들이랑 같이 협동심을 보여줄 수 있는 게임도 같이 하고 그리고 오늘 저희의 Crash랑 Glow Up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댄스 메들리랑 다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아이돌 라디오 사랑합니다. 다음.
일단 나와주신 우리 엄마 엄마를 빼고 너무 감사하고 아이돌 라디오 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너무너무 재밌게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, 선배님. 저희 Glow Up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<laughs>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. 아이돌 라디오 사랑합니다.
일단 저희 이번에 Glow Up으로 5곡을 가지고 왔는데요. Crash, Glow Up, Going On, Cotton Candy, In My Lotion을 가지고 왔는데 5곡 너무 다 좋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전가요? 네. 일단 일본에서부터 와서 이렇게 꿈을 꾸던 아이돌이 돼서 아이돌 라디오라는 이 프로그램, 항상 나오고 싶었던 아이돌 라디오에 두 번째로 나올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행복하고요. 그리고 앞에서 할 말을 다 해버려서 <laughs> 네. 그렇지만 이제 오늘 피원하모니 선배님들과 또 리센느와 블랑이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아이돌 라디오도 리센느도 피원하모니 선배님들도 블랑이들도 행복하자!
마지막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. 한 두 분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곧 리센느가 데뷔 1주년을 맞이한다고 하는데 정말 바빴을 것 같아요. 지금 저희도 데뷔 1년 동안 진짜 데뷔하고 1년 동안 진짜 정말 많이 했거든요. 너무너무 아니까 어쩌면 저희보다 더 바쁘실 것 같고, 그래서 한번 지난 1년을 돌이켜보면서 뭐 멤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되고 지금 어땠는지, 1년이 어땠는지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한마디씩.
좋다. 네, 리더입니다. 곧 1년이라고 하는데 사실 너무 빨리 지나가서 후다닥 지나가서 벌써 세 번째 앨범, 눈 떠보니까 세 번째 앨범인데 여기 멀리 섬에서도 온 친구도 있고 저도 섬에서 왔거든요. 또 다들 멀리서 이렇게 한 곳에서 모이기 쉽지 않은데 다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1년 동안 고생했다.
이제 원 씨가 해주셨으니까 마지막으로 막내 제나 씨가 언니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.
아, 진짜 기대된다.
기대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일단 진짜 원현이가 말했던 것처럼 너무 시간이 빨리 갔고 이러다가 금방 2년, 3년 될 것 같은데 계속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더 성장하는 리센느가 됩시다.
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,
막내 따뜻한 말까지.
그러니까 저 오느라 메이크업 다시 해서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캠프파이어 시간도 마치고 출연회도 마치고 이제 돌아갈 시간입니다. 앞으로도 풋풋하고 열정 가득한 리센느의 모습 많이 기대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끝곡으로 피원하모니 때깔 들으면서 다 같이 인사할게요. 끝인사는 밖에 계신 돌랑이들과 게스트분들이 함께 할 거예요. 저희가 피원하모니도 라고 하면 여러분이 리센느도 라고 해주시고 밖에 계신 분들은 돌랑이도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 같이 마지막에 아이돌 라디오 사랑해 외쳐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네. <laughs> 아, 들으는 끝났어요. 네, 갈게요. 좋아요, 좋았어요, 좋았어요. 갈게요. 피원하모니도
리센느도
아이돌 라디오 사랑해. 안녕. 피원하모니.